야. 우와. 우와. 여기가 성 비투스 대성당. 요런 게 형 유럽이죠.
진짜 유럽 그 잡채다.
찍어 찍어 찍어.
이거는 사진각이다.
와이프랑 이런 데서 만났어야 되는데.
형, 나 한국 안 돌아갈래.
근데 여기 떠나기가 싫다. 만화 속에 있는 것 같아.
와, 옆을 봐. 진짜 멋있다.
아니, 영화 같아. 세트장 같아.
화성에 온 것 같아.
화성, 그래, 화성.
어.
너무 즐겁다. 어디든지 갈 수 있어.
오, 하늘 좋아. 이게 뭐야?
사십이만 오천 원.
어? 사십이만 오천 원?
이거 얼마야, 형?
여기 오십육만 원.
어? 저 머리세요 연기라는데?
백이십만 원이 넘네. 유럽은 근데 돈이 더 들긴 한다, 확실히.
사이코. 여기 비싸거든요.
돈 내자, 돈 내자.
Hello, come on, this.
아, 야 몰라, 야 몰라.
내가 제일 잘난다.
있냐고.
나 진짜.
아, 우리가 한 게 아니야, 진짜로. 아니, 나무를.
와, 멋있다.
이렇게. 고맙습니다.